제사상에 올려진 신여진이 보낸 음식들을 바라보던 구지석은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내 부모님을 죽음으로 몰고 간 원수의 음식이 여기 있다니. 그는 참지 못하고 제사상을 뒤집어 엎는다. 음식이 바닥에 흩어지며 모두 놀라서 그를 바라본다. 구하나는 충격에 휩싸여 지석아 왜 이래? 라고 외치지만 지석은 누나가 안다고 달라질 건 없어. 라며 자리를 뜬다. 은총이와 구하나, 구지은과 구지창도 그 상황에 놀란 채 지켜본다. 은총이는 왜 저러는 거야? 라고 물으며 두려운 눈빛을 보낸다. 구하나는 그를 따르며 잠깐만 지석아. 똑바로 말해. 라고 애원하지만 지석은 이미 멀어져 가고 있었다. 누나, 내가 이걸 어떻게 참아야 할지 모르겠어. 지석은 혼자 중얼거리며 집 밖으로 나가버린다. 구하나는 그를 붙잡으려 하지만 지석은 이제는 모든 걸 정리해야 해. 라고 말하며 걷고 있었다. 그의 내면에는 복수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한편 윤성호는 신여진과 구하나의 관계를 알고 난 뒤 혼란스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한다. 그는 딸의 납골당에 찾아가 아빠는 이 비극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다. 라며 슬퍼한다. 유진아, 아빠가 너를 지키지 못했어. 내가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할 거야. 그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인다. 그런데 구지석이 신여진에게 앞으로 기대가 커요. 라는 말에 이은 대답으로 저도 기대됩니다. 우리의 깊은 악연이 어떻게 끝날지. 라며 속으로 다짐한다. 그의 마음속에는 복수의 계획이 서서히 구체화되고 있었다. 구하나는 지석이 그렇게 행동한 이유를 이해하지 못해 괴로워한다. 왜 그렇게 극단적으로 나가는 거지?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녀는 지석을 걱정하며 마음이 아프다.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까? 구하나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 노력한다. 한편 윤세영은 최명지와의 대화에서 구지석의 행동에 대한 경계심을 드러낸다. 그 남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험한 사람일지도 몰라. 윤세영은 최명지에게 경고한다. 최명지는 내가 알아서 할게. 그 남자에게서 눈을 떼지 말아야 해. 라고 대답하며 긴장한 표정을 짓는다. 구하나는 사무실에서 은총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가지며 너는 정말 소중한 아이야. 내가 너를 지켜줄게. 라고 다짐한다. 은총은 하나 이모가 있으면 언제나 행복해요. 라고 말하며 웃는다. 그 모습을 보며 구하나는 그럼 우리는 함께 행복하게 지내자. 라고 말하며 마음을 다잡는다. 지석은 혼자서 부모님의 납골당을 찾아가 엄마, 아빠, 제가 복수할 거예요. 해성그룹을 무너뜨리고 신여진을 내 손으로 처치할 거예요. 라고 다짐한다. 그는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린다. 이제는 더 이상 당하지 않을 거야. 그의 마음속에는 복수의 결심이 굳건히 자리 잡고 있었다. 사무실로 돌아온 구하나는 윤세영과 마주친다. 너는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내가 그렇게 행동하면 사람들이 더 싫어할 거야.
윤세영은 구하나에게 날카롭게 반응한다. 구하나는 저는 제 일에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당신이 저를 그렇게 대할 필요는 없어요. 라며 맞서지만 윤세영은 그렇게 말해도 소용없어. 넌 여전히 낙하산이야. 라고 비아냥거린다. 구하나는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더욱 노력해야겠다고 결심한다. 나는 이곳에서 내 힘으로 인정받을 거야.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다. 그녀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다. 이때 구지석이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구하나와 마주친다. 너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 구지석이 묻자 구하나는 그냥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요. 라고 대답한다. 지석은 그녀의 눈빛에서 슬픔을 읽고 너 힘들면 언제든지 말해. 라고 말하며 잠시의 따뜻함을 느낀다. 하지만 곧 지석은 나는 내 길을 가야 해. 너와는 상관없어. 라고 차갑게 돌아선다. 구하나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왜 이렇게 변했지? 예전의 지석이 아닌 것 같아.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26회에서는 각 인물들의 갈등과 복수의 감정선이 더욱 깊어지며 진실을 향한 여정이 긴장감 넘치게 펼쳐질 예정이다. 시청자들은 인물들의 복잡한 심리와 갈등을 통해 더욱 몰입하게 될 것이며 예상치 못한 반전과 전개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이어질 것이다.